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목하고 화해하려고 누구를 보내는 겁니까? 예수를 보내는 이 구조가 은혜인 겁니다. 내 잘못인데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화해를 내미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해하자. 그리고 또한 재미있는 건 뭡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고 열매를 먹고 이제 숨었어요. 숨었단 말입니다. 근데 누가 먼저 그 열매를 먹었죠? 그리고 꼬셨죠? 아, 예. 잘 말씀해 주셨어요. 하와가, 볼게요. 하와가 먼저 먹자고 꼬셨어요. 하와가 잘못을 했단 말입니다. 시초는 그렇죠? 여자가 먼저 잘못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하고 숨었는데 하나님은 누구를 찾나요? 아담을 찾는단 말입니다. 아담. 하와야 어디 있냐를 부르셔야 돼요. 맞죠? 구조상. 하와가 먼저 잘못했으니까. 이놈 하와야, 내가 너를 혼내야겠다. 하와를 찾으셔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구야 어디 있냐라고 먼저 부르실까요? 아담아 어디 있냐라고 부르는 이 구조가 뭐예요? 아담은 누구를 상징하나요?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남성이 우리의 남편인 예수를 상징합니다. 하와는 누구죠? 성도인 우리를 상징하잖아요. 우리가 잘못했는데 누구를 부르시는 거예요? 예수한테 묻는다라는 거예요, 죄를. 그렇죠? 이게 은혜죠? 이게 화목제에 대한 구조인 거죠. 우리가 분명 잘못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찾아요? 예수를 찾아서 부르십니다. 이 오순절까지 가려면 멀거든요. 제가 딴 데로 와버렸어요. 예. 딴 데로 와버렸는데 지금 오순절을 가려면 아직 멀어요. 이제 무교절을 하고 있거든요. 무교병을 먹음으로써 무엇을 얻나요? 우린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요? 근데 무교절날 예수님이 어디 계셨다고요? 무덤에 계신 거예요. 자기를 죽이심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만약에 빵이 생명이 있다면, 빵이 어떻게 해야 돼야 우리가 먹을 수 있을까요? 빵이 죽어져서 찢어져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무덤에 가신 이유가 뭐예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었다. 나를 먹어라는 거예요. 나를 먹고 무엇을 얻어라? 영생을 얻어라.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게 바로 초실절이라는 절기인데, 이 초실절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어져야 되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래 농사짓는 농부들이 아니었습니다. 초실절은 어떤 절기냐면 그 농사를 짓고 난 다음 첫 번째로 얻은 열매를 드리는 절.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래 뭐 하던 사람이었죠? 유목민이었고 또한 무엇을 하던 사람이었을까? 출애굽 당시에 벽돌을 굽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벽돌을 굽는 사람. 무엇을 만들던 사람이었어요. 우리 이집트에 가보면 막 쌓여있잖아요. 피라미드도 만들고 성도 만들고 건축물을 만드는 그런 벽돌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돼요. 초실절을 들어가려면. 왜냐하면 초실절은 열매 얻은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무슨 열매죠? 첫 번째로 얻은 열매를 드리는 거예요. 먼저 무엇을 펴놓아야 되냐면 창세기 11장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11장. 창세기 11장 1절에서부터 3절 말씀 볼까요? 온 땅의 구음이 하나이요 언어가 하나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서 거하고 서로 말하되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 벽돌이라는 게 어디서 처음 등장할까요? 이제 바벨탑을 쌓는 데서 처음 등장을 합니다. 벽돌. 벽돌은 무엇과 무엇을 섞어서 만드는 것이죠? 역청과 진흙을 섞어서 만드는 것입니다. 근데 이 벽돌과 반대되는 개념의 돌이 있어요. 성경 속에서. 무슨 돌이죠? 버려진 돌, 모퉁이 돌, 혹은 자연석 같은 것이 반대되는 구조예요. 근데 이런 반석, 자연석, 모퉁이 돌은 누구를 상징했습니까? 신약에 와서 예수를 상징하는 것이고, 이 벽돌은 뭘 상징할까요? 인간의 행위와 노력을 상징하는 거예요. 왜일까요? 벽돌을 쌓아서 무엇을 만들죠? 바벨탑을 쌓는 겁니다. 바벨탑을 왜 쌓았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슨 일을 겪고 바벨탑을 바로 쌓죠? 노아 홍수를 겪고 바벨탑을 쌓기 시작하죠. 왜 노아 홍수를 겪고 난 다음에 바벨탑을 쌓기 시작할까요? 그들의 원인이 있었습니다. 낮은 곳에 있으면 무엇으로 인해서 죽기 때문이에요? 물로 인해서 죽었기 때문에 야, 이러다가 우리가 또 죽음 당하겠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 올라가자 해서 바벨탑을 쌓고 그들의 교만함을 보여주잖아요. 그렇죠? 그 바벨탑을 쌓아서 올라간 것, 무엇을 상징할까요? 결국 인간의 노력과 행위, 바로 율법을 상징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바벨탑에서 나오는 벽돌을 기억을 하시는데, 이 초실절을 무엇을 드리는 거였다고? 다시 초실절로 돌아가 볼게요. 초실절은 열매를 드리는 거였죠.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있을 때 뭘 굽던 사람이라고요? 벽돌을 굽던 사람들인 겁니다. 열매가 없던 사람들이에요. 가진 것이 없던 것이에요. 가진 건 뭐밖에 없는 거예요? 뭐 만드는 재주밖에 없는 거예요. 벽돌 만드는 재주밖에 없는 거예요. 자신의 노력으로 벽돌 굽는 것밖에 할 줄 몰랐던 자들이 어떻게 열매를 드리는 겁니까?
예수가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열매를 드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아무것도 드릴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아무리 많이 가진 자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만든 것은 무엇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스스로 만든 다 똥이고 이물질이고 쓸모없는 것이기 때문에 앞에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애들한테 이렇게 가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야, 진짜로 하나님이 니네가 막 돈을 많이 벌고 하나님께 영광을 TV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러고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까라는 말을 해요. 애들한테 좀 더 쉽게 이해시켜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건 무엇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자꾸 애들한테 뭘 끄집어내냐면 하나님이 받으신 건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자꾸 이런 것들을 섞어가면서 하거든요. 근데 막 그러면 뭐 그 다음 주 막 그 다음 주에 와서 TV에서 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대요 막 그런 말을 저한테 막 하곤 하거든요. 그럼 마음속에서 흐뭇하기도 하면서 피식피식 애들이 제대로 듣고 있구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행위로서 내 노력으로서 내 뭐가 이루었다고 해서 드릴 것이 없죠. 우리가 드릴 것은 무엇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 열매밖에 못 드리는 거예요. 초실절에는 하나님이 뭘 드려라 하는 절기죠. 초실절에는 첫 열매를 드려라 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뻐 받으신다라고 하거든요. 초실절에 무엇을 드리는 절기다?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 그 첫 열매가 우리의 뭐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것이 우리의 첫 열매. 그 믿음 가지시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수님께서 나의 부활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부활을 믿는다라는 믿음 가지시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초실절에 그 열매를 어떻게 하신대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고 하시죠. 하나님 어떻게 기쁘게 할까요? 예수 믿는 믿음으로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뭘까요? 볼게요. 이 주먹을 봐주세요. 예수님이 주먹을 손을 봐주세요. 예수님이 유월절에 죽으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 날 무교절에 어디에 계셨죠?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 다음 날 초실절에 무엇을 하셨죠? 부활을 하시는 겁니다. 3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 절기가 굉장히 놀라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절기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더욱더 나아가면 진짜 예수님이 이랬기 때문에 이걸 해놓으셨구나라는 걸 점점 발견하는 거죠. 다시 볼게요. 유월절날 죽으시고 무교절날 무덤에 계시고 초실절날 부활하시고, 이 절기 때마다 딱딱딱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들어가야 될 게 또 하나가 있는데, 희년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희년. 희년은 몇 년마다 올까요? 50년마다. 49년에서 50년 사이를 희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7, 7이 40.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7이라는 숫자는 안식의 숫자이면서 완전한 숫자이면서 그들에게 거룩한 숫자이고 엄청난 놀라운 숫자잖아요. 그 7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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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년 해서 7, 7이 49, 7년이 7번 돌아왔다 해서 희년이 이제 시작되는 건데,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희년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은혜의 해라고도 불러요. 은혜의 해라고도. 근데 예수님께서 은혜의 해다라고 선포한 나이가 몇 살일까요? 은혜의 해다라고 선포한 나이가 30세에 은혜의 해다라고 선포한 거예요. 30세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십니까? 공생애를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공생애 시작하실 때 예수님께서 은혜의 해, 희년에 대한 설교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일생에 일반 사람이라면 희년을 일생에 한 번밖에 못 겪어요. 왜냐하면 50년마다 오니까 100세까지 사는 사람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생에 한 번밖에 거의 못 겪는 것이 희년인데, 예수님 나이 몇 살에 희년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 예수님 나이 30살에 희년이 시작된다니까요. 참 놀랍지 않은가요? 이 희년이 50년마다 오는 절기 주기인데 예수님 나이 30에 맞춰서 시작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예수님께서 뭘 선포하시는 거예요? 내가 일을 시작하니 이젠 무슨 날이다라는 시작하는 거예요. 희년이다. 내가 30세부터 사역을 시작하죠. 30세는 성인으로 친단 말입니다. 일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 예수님 30세에 뭔 날이 시작돼요? 희년이 시작되는 거예요. 희년은 무슨 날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 희년을 너무너무 기다리거든요. 왜 기다릴까요? 노예에서 풀려나 고향으로 돌아가 빚진 것을 탕감받고, 그날이 희년인 거예요. 우리에게 적용을 해볼까요? 우리는 노예였습니다. 무슨 노예였죠? 죄의 노예였죠. 죄의 노예, 죄에서 해방. 우리는 고향으로 돌아가요. 우리의 고향이 어딜까요? 제 고향은 여기 인천 한마음병원입니다. 네. 우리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고향 어딜까요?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빚을 탕감받고. 죄가 있으면 사단이 우리를 쏘아요. 우리를 쏜다고. 뭘 쏜다? 이 죄 졌으니까 네 값을 내놔라 쏜다. 근데 그 빚을 누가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는 그 희년에 다 갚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절기를 공부하고 공부하고 공부하면 아, 진짜 놀랍고 놀랍구나 성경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제 초실절이 지났죠? 초실절. 그 다음 초실절 끝나고 50일을 계산을 해요. 초실절을 시작으로 50일을 계산하면 7, 7이 49, 그 다음 날 해가지고 온전히 거룩한 날 보냈다 해서 오순절이 시작이 됐는데 이 오순절이 아주 복잡합니다. 왜 복잡하냐면 오순절이 이름도 많아요. 오순절이. 오순절로도 부르고 맥추절로도 부르고 칠칠절로도 부르고 세 가지 이름이 있거든요. 다시 해볼게요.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 이렇게 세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칠칠절은 뭔 날이냐면 7번 안식을 보냈다 해서 칠칠절, 그 의미로 칠칠절인 거고, 맥추절은 이제 뭐냐면 볼게요. 초실절은 첫 열매를 드렸죠. 맥추절은 무슨 열매를 드리는 거냐면 이제 풍성히 익은 열매를 드리는 거예요. 풍성히 익었겠죠. 50일이 지나면서 풍성히 익은 열매를 드리는 겁니다. 맥추절은 추수감사절 같이 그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순절은 보리로 만든 두 개의 빵을 하나님께 바치는 날인데요. 이게 다 의미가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이게 좀 복잡하면서 어렵겠습니다. 칠칠절은 50일 온전한 날을 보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부활되셨고 이제부터 칠칠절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맥추절, 풍성히 익은 곡식을 드리는 거죠. 풍성히 익은 곡식을 드리는 게 맥추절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첫 열매 되어 주셨고 그 다음부터 벼가 고개를 세우듯이 곡식들이 익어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랬죠. 한 알의 밀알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 예수님이 죽어주심으로 이제부터 열매들이 맺히는 거예요. 열매들이 맺히는데 그게 풍성히 곡식이 익어서 벼가 숙여지는 겁니다. 그게 누굴까요? 바로 우리인 겁니다. 우리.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죽어주셔서 열매를 맺어주셨고 우리가 열매가 되어져 이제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익은 곡식을 누구에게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익은 곡식은 누구라고요? 저희인 겁니다. 저희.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씨앗도 없던 우리가, 생명조차 없던 우리가 예수님께서 죽어주셔서 우리가 생명을 얻고 열매를 맺어서 누구에게 다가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다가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삶에 열매가 없어요. 그런 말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죽어주셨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풍성히 익은 열매, 맥추절의 곡식이 된 거예요.
그 곡식이 되어서 누구에게 가죠? 누구에게 간다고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이 곡식을 베어다가 제사장이 들고 누구에게 가요? 하나님께 가는 겁니다. 우리는 풍성히 익은 곡식이에요. 지금 알찬 사람들이. 근데 진짜 우리의 삶을 보면 난 열매도 없어, 나 더러워, 난 맨날 말해서 뭐해 이거 굳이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았을 때에는 우리는 어떤 열매라고요? 풍성히 익은 랩추절의 곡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순절은 그리스어로 50의 뜻을 가진 말인데요. 원래는 유대인들이 보리농사 수확을 끝내고 보리로 만든 두 개의 빵을 바치는 날을 이제 오순절이라고 불러요. 근데 보리떡 두 개를 바치는 거거든요. 이 보리떡 두 개는 무엇 무엇을 상징을 하는 거냐면 유대인과 이방인의 상징을 하는 거예요. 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누구에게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쳐지는 걸 상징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오순절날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보면 이걸 더 쉽게 이해가 되어서 오순절날에 무슨 무슨 사건들이 있었을까요? 오순절에는 성령이 임하셨죠. 성령이 임하셔서 말씀을 한번 보면서 보겠습니다. 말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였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여기까지 볼게요. 네, 성령님이 오순절에 오셨죠. 성령의 충만함을 다 같이 받았다라 그래요. 성령의 충만함은 내가 뭘 열심히 하면 성령 충만해, 그게 아니에요. 성령님 자체가 충만하신 분인 겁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기 때문에 성령 충만의 단어를 쓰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저희라는 인간이라는 그릇이 이만하다면 성령님이라는 분은 이만한 거예요. 이 이만한 성령님 모자랄까요? 넘쳐나는 거죠. 그와 같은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충만한 거예요. 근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무엇을 하기 시작했어요? 각기 다른 방언을 하기 시작했죠. 원래 그들의 입은 무엇으로만 쓰여졌던 입입니까? 우리의 입은 무엇으로만 쓰여졌던 입이에요? 우리 바벨탑 쌓아보자 하던 입이에요. 맞죠? 우리 입은 무엇을, 원래 한 언어였을 때 무엇을 힘썼던 언어예요? 우리 한번 바벨탑 쌓아볼까 했던 언어죠.
야, 열심히 해서 하나님 있는 곳까지 올라가 보자 하던 언어가 우리의 언어입니다. 근데 성령님이 오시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흩어졌던 언어가 다시 모아지죠. 그 언어가 모아져서 무엇이 전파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거예요. 아, 율법으로 노력으로 우리 바벨탑 쌓아보자 하던 그 자들이 이제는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예수님만이 우리의 힘이요 진리요 길이다라는 걸 전파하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인 겁니다. 성령님이 오면 뭔 일을 할까요? 정말 성령님이 오면 예수를 알게 해요. 바벨탑 쌓아보자 하자고 가르치지 않아요. 무엇을 알게 할까요? 바벨탑 쌓아보자 그거 말고 이제는 예수만으로 우리 나아가자, 그리스도만으로 모이자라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거죠. 근데 이게 오순절에 벌어지는 사건입니다. 근데 더 읽어보면 더 재밌는 게 나와요. 오순절에. 볼게요. 사도행전 2장 37절부터 42절까지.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의 세례 받음에 이날의 제자의 수가 몇 명이었더라 라고 성경이 기록하나요? 3,000명이었더라 라고 기록하거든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저 이거 하려고 사실 오순절 준비한 겁니다. 제자의 수가 몇 명이었다고요? 3,000명이에요. 근데 이게 신약 성경의 오순절이에요. 신약 성경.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도 오순절은 있었겠죠. 구약 성경의 오순절은 무슨 일이 있던 날일까요? 이것은 이스라엘 유래로 돌아가보면 알아요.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 현재까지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순절이 오면 무엇을 하냐면 이렇게 다 같이 모입니다. 모여서 모세 율법을 다 피는 거예요. 십계명을 읽고 모세 율법을 읽는 겁니다. 왜 읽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월절이란 무슨 날이냐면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날이 오순절이에요. 다시 볼게요. 모세가 무엇을 받은 날이 오순절이라고요? 십계명을 받은 날이 오순절. 그래서 그것을 기념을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야, 십계명 받은 날이 오순절이래. 그러니까 우리 모여서 십계명을 선포하고 율법을 선포하자. 다 같이 모여서 이 말씀을 가지고 노력해보자 하는 날이 오순절이에요. 듣고 행하려고 다시 다짐하는 날이 오순절. 근데 구약 성경의 오순절과 신약 성경의 오순절은 완전 반대되는 게. 그런데 또 재밌는 건 뭐냐면 한번 성경 볼까요? 출애굽기 32장 25절부터 28절. 이게 모세가 십계명을 가지고 내려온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했을까요? 내려오고 있는 도중에 모여가지고 금소 만들고 막 뛰어놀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막 박수치고 막 방언하고 했잖아요. 아, 우리 소 막 하나님 막 예수님 막 방언했단 말이에요. 가서 모여서 찬양하고. 근데 그걸 하나님이 보고 분노해서 볼게요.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로 방자하게 하여 원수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여 하셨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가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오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그 친구를 각 사람이 그 이웃을 도륙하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몇 명이 죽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해요. 3,000명가량이 죽은 바 된지라라고 성경이 기록하죠. 볼게요. 구약 성경은 모세의 율법을 받고 몇 명이 죽습니까? 3,000명이 죽죠. 신약 성경에 성령을 받고 몇 명이 회심하고 되살아납니까? 3,000명이 살아나죠. 이게 반대되는 구조인 거예요. 이게요? 율법은 어떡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율법은 죽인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율법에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누굴 보내주셔요? 성령을 보내주심에 죽은 자를 살리게 하신다는. 율법은 죽이는 것이지만 복음은 어떻게 하는 것이다? 살리는 것이다 라는 것을 또 한편 보여주는 장면이죠. 이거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줄줄 이어서 온 거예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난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무엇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율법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이미 우린 살아났어요. 그분으로 인해서. 오순절에는 구약 성경의 오순절에는 무슨 날이다? 율법을 받은 날이다. 근데 신약 성경에는 무엇을 받은 날이다? 성령을 받은 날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고. 뭐 오늘 말씀 정리를 다시 한번 돌아가면서 해볼까요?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절기들에 대해서 했는데요. 유월절부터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의미에 받았던 부분들만 좀 나눠봤죠. 유월절 어린 양이 언제 죽어요? 밤에 죽죠. 저녁에 죽는 겁니다. 저녁에 죽는 이유가 있었어요. 왜 저녁에 죽을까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유월절 저녁이 끝나면 무엇이 오는 거예요? 태양이 떠오르는 거예요. 아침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날이 무슨 날입니까? 바로 안식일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날, 이 안식일이었죠. 예수님 죽으심으로 우리 어둠 가운데 있던 우리가 빛 가운데로 나아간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잖아요. 빛 가운데로 나아가자. 빛의 사자들이여 뭐 우리 말하잖아요. 빛 가운데로 어떻게 나아갈까요? 야, 우리 열심히 살아보자. 빛처럼 돼보자 해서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걸까요? 아니죠. 예수님께서 어둠을 물리쳐 주셨기 때문에 이제 빛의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것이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거예요. 내가 빛 안에 있습니다. 주님, 내 안에 어둠을 주님께서 물리쳐 주셨습니다 하는 믿음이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믿음이죠. 그렇습니다. 그것이 유월절의 저녁에 죽으신 이유인 것이며, 그 다음 이제 무교절 들어가는데요. 무교절에 예수님 어디 계셨다? 무덤에 계셨다. 무덤에 계심으로 우리가 그의 살을 먹고 우리가 무엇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영생을 얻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부활하신 날이 무슨 날이다? 무슨 절기다? 초실절이라는 절. 초실절은 무엇을 드리는 날이죠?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리는 날. 우리들의 첫 열매는 무엇이다? 부활하신 예수가 우리의 첫 열매다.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기뻐 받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건 무엇밖에 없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죠. 그것이 하나님께 기뻐 받으신 예물을 드리는 것이고, 초실절을 기점으로 며칠이 지나야 오순절이 다가오죠. 50일이 지나야 오순절이 다가오는 것인데, 이 오순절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죠. 이름도 많아요. 그렇죠? 오순절이며 칠칠절이며 맥추절인데, 보리떡 두 개를 드린다는 것이 오순절의 기념이었는데, 보리떡 두 개는 무엇을 무엇을 상징한다? 이방인과 유대인을 상징한다. 이 오순절 날에 이방인과 유대인이 어떻게 됐어요? 하나 되어서 누가 우리의 주님이다 고백해요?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다, 나의 구원자다 고백하잖아요. 누가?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보리떡 두 개를 드리는 거예요. 유월절 날. 어렵지 않으시죠? 그리고 맥추절은 뭘 드렸던 거예요? 풍성히 익은 곡식을 드린 게 맥추절인데, 예수님께서 이미 곡식을 만드셨어요. 하나의 미래를 위해서 죽어주셔서 많은 곡식을 만들어내셨어요. 그 곡식이 누구예요? 우리잖아요. 우리가 누구에게로 나아간다? 하나님께로 나아간다. 칠칠절 50일을 계수하는 것을 기념해서 칠칠절. 칠칠 완전한 안식을 누가 주셨나요? 예수님께서 가져오셨죠. 우리에게 안식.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것이고, 안식년을 지키고 있는 것이고, 희년을 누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우리가 이제는 아벨처럼 믿음으로 오로지 예수님 기뻐 받으시는 예물만, 제사만 우리가 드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복음성가.